마이너 아르카나는 일상 속 감정과 사건들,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작고도 소중한 흐름들을 보여줍니다. 총 56장의 카드로 이루어져 있으며 네 가지 슈트, 완드, 컵, 소드, 펜타클. 각각이 하나의 삶의 영역을 상징해요. 타로 카드 속 메이저 아르카나가 인생의 큰 여정을 말해준다면 마이너 아르카나는 우리 일상 속 작은 이야기들을 속삭입니다. 기쁨과 슬픔, 시작과 끝, 사랑과 갈등. 이 네 가지 슈트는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의 장면들을 보여줍니다. 지금 마이너 아르카나의 세계로 함께 걸어가 볼까요? Wands. 열정, 행동, 창조. 완드는 불의 기운입니다. 무언가를 시작할 때, 마음이 불타오를 때, 당신 곁엔 완드가 함께합니다. Cups. 감정, 사랑, 관계. 컵은 물의 에너지입니다. 눈물과 미소, 마음의 파도와 고요함까지. 컵은 당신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에요. Swords. 사고, 갈등, 진실. 소드는 공기의 기운입니다. 때로는 날카롭고, 때로는 맑고 투명한 당신의 생각과 진실을 가리킵니다. Pentacles. 현실, 물질, 안정. 펜타클은 대지의 에너지입니다. 돈과 일, 몸과 집, 당신이 발 딛고 있는 세상의 모든 것. 그것이 바로 펜타클이에요. 삶은 마법 같지 않아 보여도 이 네 가지 기운이 매일같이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당신은 어떤 카드의 기운을 품고 있나요? 그리고 각 슈트의 마지막에는 우리 내면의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궁정 카드, 네 가지 얼굴로 표현되는 당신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페이지. 배움의 시작, 새로운 가능성, 순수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내면의 어린아이입니다. 질문하고, 배우고, 두려움 없이 시도해보세요. 나이트, 행동의 시기. 나이트는 움직입니다. 때론 지나치게 빠르고, 때론 뜨겁게 돌진하지만 진심으로 무언가를 향해 나아가고자 할 때 나타납니다. 퀸, 성숙한 감정과 직관. 퀸은 다정함과 깊이의 상징입니다. 타인을 품고 자기 안의 감정을 껴안으며 조용히 영향력을 흘려보냅니다. 킹, 통제와 책임. 킹은 슈트의 에너지를 가장 온전하고 안정적으로 표현하는 인물입니다. 리더십, 결단, 그리고 믿음. 당신 안의 왕은 지금 무엇을 결정하고 있나요? 궁정 카드는 다른 누군가이기도 하고 바로 당신 자신이기도 합니다. 매일 우리는 페이지가 되고 때로는 킹이 됩니다. 어떤 카드든 그건 당신의 한 조각입니다.